삼척시 원덕읍의 발전소 건설 현장에서 하청업체가 공사를 포기하고 철수하면서 지역 영세업체가 석 달째 대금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. 김형호 기자가 보도합니다.
발전소 건설 현장의 근로자를 상대로 운영 중인 삼척시 원덕읍의 한 식당. 이 식당은 발전소 보일러 공사를 하던 전문업체인 정호 ENC가 공사를 포기하고 떠나면서 밀린 두 달치 식대와 도시락 납품 대금 1억 원가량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. 이처럼 납품 대금을 받지 못한 업체는 식당과 건설 장비, 철물점 등 40여 개 업체의 금액만도 14억 원에 달하고 있습니다. 석 달이나 대금을 받지 못했고 이 가운데 10여 개 업체는 미수금 규모가 커 부도와 폐업 위기에 몰렸습니다.
많이 밀린 업체는 1억에서 2억 사이가 되는데 회사 운영하는데 어려움이 많기 때문에 추석 전에는 이걸 처리하고 공사를 진행하도록 해 주십시오.
해당 건설업체는 납품 대금을 주지 못하는 이유를 원청인 현대건설 탓으로 돌립니다. 원청에서 받을 공사대금이 아직 10억 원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해결되면 납품 대금을 갚겠다는 겁니다.
그중에 현대가 지금 17억을 주겠다고 했던 약속이 6억 5천밖에 안 줬어요. 10억 5천이 남아있는데 그 10억 5천을 주면은 우리가 나머지는 해결하겠다.
원청업체인 현대건설은 오히려 공사대금이 더 지급됐다며 법적 소송을 거쳐 초과 지급된 돈을 회수하겠다며 맞서고 있습니다. 원청과 하청업체 간의 공사대금 문제로 다투는 사이 업체를 믿고 성실히 납품해오던 지역업체만 큰 어려움에 빠졌습니다. MBC 뉴스 김영호입니다.